우리는 흔히 인간을 문명적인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태어나면서부터 문명적이었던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인간은 본디 야만인으로 태어납니다. 어린아이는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울고 원하는 것이 있으면 손을 뻗어가질 뿐입니다. 옳고 그름도 배려도 절제도 모릅니다. 태어난 순간부터 우리는 본능과 욕망의 지배를 받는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인간다운 인간이 될 수 있을까요? 무엇이 우리를 단순한 동물에서 문명인으로 변화시키는 것일까요? 바로 교양과 기품입니다. 먼저 인간이 교양을 쌓아야 하는 이유를 생각해 봅시다. 원시 시대를 떠올려 보면 인류는 단순한 생존을 위해 사냥하고 먹을 것을 찾아 떠돌아다녔습니다. 이들에게는 지식도 철학도 윤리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문명이 발전하면서 사람들은 점차 더 나은 삶을 원하게 되었고 더불어 사는 법을 익혀야 했습니다. 법이 생기고 윤리가 정립되며 문학과 예술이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인들은 교양을 갖춘 덕에 다른 민족과 차별화되었습니다. 그들은 철학과 예술, 정치와 수사학을 배우며 야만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자신을 알라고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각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성찰하고 교양을 쌓으며 자신의 삶을 가꾸라는 뜻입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미완성된 존재이며 교육과 교양을 통해 비로소 완전한 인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자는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라고 했습니다. 배움과 교양은 인간을 야만에서 벗어나게 하는 힘이지만 단순한 정보 습득이 아니라 그것을 체화하고 실천할 때 비로소 의미를 갖습니다. 맹자는 인간이 본성을 따라가면 선한 존재가 되지만 교양을 쌓지 않으면 본능적인 욕망에 끌려갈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왜 교양을 쌓아야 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반면 교양을 쌓지 못한 사람은 어떨까요? 지식이 없는 자는 자신의 세계가 전부인 줄 압니다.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하고 편협한 사고방식에 갇힙니다. 이러한 무지는 곧 두려움과 공격성으로 이어집니다. 역사를 보면 문명의 발전이 더딘 지역일수록 전쟁과 폭력이 잦았습니다.
이는 인간이 본능에 지배될 때 얼마나 위험한 존재가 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단순히 지식을 많이 아는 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아닙니다. 아무리 많은 정보를 알고 있어도 기품이 없다면 그 지식은 빛을 발할 수 없습니다. 지식이 없는 사람은 어리석지만 기품이 없는 사람은 거칠고 무례합니다. 오늘날에도 교양과 기품의 부재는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일으킵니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시대에는 누구나 정보에 접근할 수 있고 지식을 쉽게 쌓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품이 없는 대화가 넘쳐나는 것도 현실입니다. 무례한 댓글, 배려 없는 언어 사용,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는 결국 인간성을 야만으로 되돌아가게 만듭니다. 따라서 인간이 야만에서 벗어나 진정한 인간이 되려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교양과 기품을 함께 갖추어야 합니다. 이 둘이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으로 고귀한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야만에서 벗어나기 위해 인간이 쌓아야 할 첫 번째 덕목은 교양입니다. 교양은 단순한 정보나 지식의 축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힘이며 우리를 본능과 충동에서 자유롭게 해주는 지적 성숙의 과정입니다. 어떤 이는 교양을 지식을 많이 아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교양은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사고의 깊이와 삶의 태도를 결정짓는 요소입니다. 지식은 외부에서 얻을 수 있지만 교양은 그것을 어떻게 소화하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지식은 가질 수 있지만 교양은 오직 체화될 때 진정한 힘을 발휘합니다. 역사를 살펴보면 교양이 부족한 사회는 항상 불안정했습니다. 사람들은 감정과 본능에 휘둘리고 이성이 아닌 힘과 폭력이 세상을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교양이 있는 사회에서는 법과 윤리가 지켜지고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는 문화가 자리 잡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은 그의 저서 국가에서 교양을 갖춘 자들이 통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단순히 힘이 있는 자가 아니라 세상을 깊이 이해하고 인간의 본성과 도덕을 고민할 수 있는 자들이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강조한 철인왕의 개념은 곧 지적 성숙과 교양을 겸비한 인간이 사회를 이끌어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교양을 갖춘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질까요? 첫째, 그는 단편적인 정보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유행이나 선동에 쉽게 휩쓸리지 않으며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정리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할 줄 압니다.
둘째, 그는 타인을 존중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가집니다. 단순히 예의를 차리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입장을 헤아리고 대화를 통해 이해하려는 노력을 합니다. 셋째, 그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합니다. 배움이란 끝이 없는 과정이며 교양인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평생 학습하는 태도를 갖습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이러한 교양이 점점 더 사라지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누구나 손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되었지만 정보를 많이 안다고 해서 교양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정보의 과잉 속에서 깊이 있는 사고를 하지 못하고 표면적인 지식만을 습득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또한 교양이 없는 사람들은 자신의 무지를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안다고 말했지만 오히려 무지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무지를 깨닫지 못하고 아는 척을 합니다. 교양이 있는 사람은 언제나 겸손하며 배움의 자세를 잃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양은 단순히 책을 읽는다고 해서 쌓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깊은 사고, 다양한 경험, 그리고 타인을 향한 열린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한 사람의 말과 행동 속에는 그가 쌓아온 교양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교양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기품이 따라오게 됩니다. 결국 교양은 인간을 단순한 야만의 존재에서 벗어나게 할 뿐만 아니라 품격 있는 삶으로 인도하는 중요한 자질입니다. 그것이 없으면 우리는 문명을 이루었으면서도 여전히 본능에 머물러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교양이 인간을 야만에서 벗어나게 하는 힘이라면 기품은 그 교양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교양이 지적인 성장과 깊이를 의미한다면 기품은 그것을 바탕으로 한 태도와 행동의 품격을 말합니다. 단순히 많이 안다고 해서 기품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지식과 인격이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기품이 드러납니다. 우리는 종종 박식하지만 무례한 사람을 봅니다. 말하는 내용은 정확할지 모르지만 듣는 이들을 배려하지 않고 가르치려 들거나 무시하는 태도를 보일 때 그 지식은 오히려 불편함을 줍니다. 반대로 깊이 있는 학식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겸손하고 부드러운 태도로 대화를 이끄는 사람을 보면 자연스럽게 존경심이 생깁니다. 지식과 기품이 조화를 이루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예입니다. 기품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한 예절이나 겉모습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품 있는 사람은 말과 행동, 태도에서 자연스럽게 우아함과 배려가 배어나옵니다.
그들의 말은 조급하지 않고 침착하며 남을 깎아내리기보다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그들의 행동에는 꾸밈이 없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합니다. 기품을 갖춘 사람들은 욕망을 절제할 줄 압니다. 단순한 감정이나 순간적인 이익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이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를 고민합니다. 한순간의 충동적인 행동이 아니라 긴 호흡으로 자신을 다스리는 힘이 기품에서 나옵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기품을 갖춘 인물들은 언제나 사람들에게 존경받았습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뛰어난 철학자이면서도 권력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늘 겸손하고 절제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욕망에 흔들리지 않으며 군주로서의 역할을 다하면서도 도덕적 기준을 지키려 했습니다. 또한 엘리자베스 일 세는 강한 지도자로서 유능한 정치적 판단력을 가졌지만 동시에 그녀의 태도와 말 속에는 왕으로서의 품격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권력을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었고 그것이 그녀를 오랜 시간 존경받는 군주로 만들었습니다. 반면 지식은 풍부하지만 기품이 없는 사람들은 쉽게 경솔해집니다. 뛰어난 능력을 가졌음에도 거친 태도와 무례한 언행 때문에 많은 것을 잃은 사례도 많습니다. 타인을 존중할 줄 모르고 자신의 능력만을 앞세운다면 결국 주변에는 그를 진심으로 따르는 사람이 남지 않게 됩니다. 기품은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을 들여 가꾸고 다듬어야 하는 덕목입니다. 교양을 쌓듯이 기품 또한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내가 하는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내 태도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일 것인지 끊임없이 돌아보고 성찰해야 합니다. 기품이 있는 사람은 단순히 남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스스로에게도 떳떳한 삶을 살아갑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순간적인 분노나 욕망을 다스릴 줄 알며 어떤 자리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균형을 유지합니다. 결국 기품은 인간이 지닌 모든 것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힘입니다. 그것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교양을 쌓아도 결국 사람들에게 존경받을 수 없습니다. 진정한 의미에서 완성된 인간이 되기 위해서는 교양뿐만 아니라 기품도 함께 갖추어야 합니다.
교양과 기품이 조화를 이루는 것은 단순히 이상적인 개념이 아니다. 그것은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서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사회적 신뢰를 구축하며 나아가 한 사람의 인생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다. 교양과 기품이 어우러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다. 이를테면 직장에서 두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보자. 한 사람은 뛰어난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지만 말투가 거칠고 타인의 의견을 무시한다. 반면 다른 사람은 지식뿐만 아니라 동료들과 원활한 소통을 하며 신뢰를 쌓는다. 시간이 지나면 어느 쪽이 더 많은 지지를 받고 존경받을까? 대개 후자의 사람이 조직에서 인정받고 오래 살아남는다. 단순한 능력이 아니라 그 능력을 어떻게 표현하고 활용하는지가 결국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기 때문이다. 또한 교양과 기품이 부족한 사람은 자신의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자각하지 못한다. 대화에서 상대를 배려하지 않고 자기 생각만을 강하게 주장하는 경우 그는 점점 사람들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다. 반면 교양과 기품을 갖춘 사람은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상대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고 자신의 표현이 오해를 불러일으키지 않도록 조심한다. 이러한 태도가 쌓이면 자연스럽게 신뢰가 형성되고 존경받는 사람이 된다. 역사적 인물들을 보더라도 단순한 지식이나 권력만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 아님을 알 수 있다. 링컨이 노예 해방을 이루고 간디가 비폭력 저항 운동을 성공적으로 이끈 것은 단순히 그들이 똑똑했기 때문이 아니다. 그들은 강한 신념과 교양을 바탕으로 하되 그것을 표현하는 방식에서 기품을 잃지 않았다. 그들의 태도는 격렬한 갈등 속에서도 상대를 적대적으로 몰아붙이지 않았고 오히려 존중과 설득을 통해 변화를 이끌어냈다. 반대로 교양 없이 권력을 휘두르거나 기품 없이 지식을 남용한 사람들은 결국 평가절하되었다. 역사적으로 많은 지도자들이 순간적인 권력은 가졌지만 오만한 태도와 무례함으로 인해 신뢰를 잃고 몰락했다. 즉, 교양과 기품이 없는 성공은 일시적일 뿐이며 결국 오래가지 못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교양과 기품을 균형 있게 갖출 수 있을까? 첫째, 끊임없이 배우되 배운 것을 삶에 적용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단순히 정보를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자신의 사고방식을 점검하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둘째, 감정을 조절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 순간의 감정에 휩쓸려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하지 않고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품격이 드러난다. 셋째, 타인을 대할 때 항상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해야 한다. 상대가 누구든지 간에 말과 행동에서 배려가 느껴지면 그 사람은 신뢰받을 수밖에 없다. 결국 교양과 기품은 우리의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인생의 방향까지 결정하는 요소다. 깊은 지식과 배려 있는 태도가 함께할 때 우리는 단순한 성공을 넘어 진정으로 존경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교양과 기품을 갖춘다는 것은 단순한 외적 성장이나 사회적 성공을 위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자신을 완성하는 과정이며 한 인간이 얼마나 깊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지를 결정하는 요소다. 교양이 넓고 깊을수록 사고가 확장되고 기품이 단단할수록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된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모인 사회는 더욱 성숙하고 조화로운 방향으로 나아간다. 그렇다면 교양과 기품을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 첫 번째는 책을 통해 깊이 있는 사고를 기르는 것이다. 단순히 정보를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의미를 찾고 삶에 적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독서를 할 때도 단순한 재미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관을 확장시키고 새로운 관점을 배우려는 태도가 필요하다. 문학, 역사, 철학, 예술을 공부하는 것은 인간의 사고를 풍요롭게 만들고 다양한 시각을 가지게 한다. 두 번째는 타인을 대하는 태도를 돌아보는 것이다. 기품은 단순히 겉으로 세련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배려하는 태도에서 나온다. 일상에서 무심코 하는 말과 행동이 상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 말 한마디를 할 때도 신중해야 하며 논쟁이 생겼을 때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기품을 기르는 방법이다. 세 번째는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다. 교양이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쉽게 흥분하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
특히 갈등이 생겼을 때 차분하게 대응하고 감정이 아닌 이성으로 해결하려는 태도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 순간의 감정에 휩쓸려 말이나 행동을 후회하는 대신 한 박자 쉬고 생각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기품을 다지는 과정이다. 네 번째는 삶의 태도를 끊임없이 성찰하는 것이다. 교양과 기품은 한순간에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실천 속에서 다져진다. 자신의 언어 습관, 사고방식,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돌아보고 더 나은 방향으로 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 반대로 교양과 기품이 없는 사람들은 사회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까? 단순히 지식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사고가 편협하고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사람들은 신뢰를 얻기 어렵다. 자신의 생각만을 고집하거나 타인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은 결국 주변과의 관계가 단절되기 쉽다. 교양이 부족하면 쉽게 선동당하고 기품이 부족하면 신뢰를 잃는다. 현대사회에서 교양과 기품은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일수록 깊이 있는 사고를 하는 사람이 더욱 빛을 발한다. 또한 빠른 변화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차분하게 판단할 줄 아는 사람, 상대를 존중하고 대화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으로 존경받는다. 교양과 기품은 단순히 사회적 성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다. 결국 교양과 기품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꾸준한 노력과 실천 속에서 쌓여가는 것이다. 우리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스스로를 성찰할 때 비로소 더 깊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야말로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진정으로 존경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교양과 기품을 갖춘 삶은 단순히 개인의 성장을 넘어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한 사람의 태도와 행동은 주변을 변화시키고 더 나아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교양 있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사회는 더욱 성숙해지고 기품 있는 태도가 널리 퍼질수록 공동체는 더 조화롭고 평온해진다. 인간관계를 떠올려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교양과 기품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을 대할 때 느껴지는 감정은 완전히 다르다. 어떤 사람과 대화할 때 편안하고 존중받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그가 가진 교양과 기품에서 비롯된다. 그는 상대를 깎아내리지 않으며 자신의 지식을 뽐내지도 않는다. 차분하고 절제된 태도로 자신의 의견을 전하며 상대방의 말을 경청한다.
반면 교양 없이 아는 체하거나 기품 없이 거칠게 행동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우리는 불편함을 느낀다. 이 차이는 단순한 개인적 성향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형성된 삶의 태도에서 비롯된다. 사회적 신뢰 또한 마찬가지다. 교양과 기품을 갖춘 사람은 어떤 조직에서도 신뢰받고 존경받는다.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친구 사이에서도 마찬가지다. 그는 말과 행동에서 일관성을 유지하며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합리적으로 판단한다. 위기가 닥쳐도 흔들리지 않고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다. 이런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신뢰를 얻게 되고 자연스럽게 주변의 중심이 된다. 반면 교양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순간적인 이익을 얻을 수는 있어도 결국 신뢰를 잃고 고립된다. 거친 말투와 경솔한 행동, 타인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는 오래가지 못한다. 지식이 많아도 교만하고 무례한 사람은 존경받지 못하며 겉으로 세련된 모습을 보여도 깊이 있는 사고가 없는 사람은 결국 신뢰를 잃는다. 교양과 기품이 없는 성공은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현대사회에서는 이러한 차이가 더욱 두드러진다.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일수록 깊이 있는 사고를 하는 사람이 돋보이고 빠르게 변하는 세상일수록 품격을 잃지 않는 사람이 더욱 빛을 발한다. 타인의 말에 쉽게 휘둘리고 감정적으로 반응하며 즉각적인 자극에만 반응하는 태도는 개인의 성장에도 사회적 관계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반대로 신중하고 사려 깊으며 품격 있는 태도를 지닌 사람은 어디서든 신뢰받고 인정받는다. 그러나 교양과 기품은 한순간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학습과 성찰, 그리고 실천을 통해 쌓여가는 것이다. 책을 읽고 사고를 확장하며 자신의 말과 행동을 점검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때로는 불편한 비판을 받아들이고 감정을 절제하며 타인을 배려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한 사람의 품격을 결정하며 오랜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곧 그 사람의 인격이 된다. 결국 교양과 기품을 갖춘다는 것은 단순히 사회적 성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인간이 되기 위한 과정이다. 그것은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이자 더 나아가 주변과 사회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힘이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세상은 더욱 성숙하고 조화로운 곳이 될 것이다.